그래서 오늘은 말씀드렸듯이 청레몬에 매년 하는 <laughs> 1년에 한 번뿐인 컨텐츠 청레몬의 신년 운세 보기와 뭐 이런저런 잡다한 토크를 해볼 거고요. 운세를 보는 세트를 <laughs> 만들었어. <laughs> 별거 없지만 이게 다예요. <laughs> 곧바로 점이라도 봐줄 것 같은 분위기. <laughs> 아, 근데 약간 이렇게 보니까 구도가 <laughs> 좀 제가 여러분들 운세를 봐드려야 될 것 같은 구도긴 한데 아니고요. 제 운세를 볼 거고요. <laughs> 올해가 붉은 말의 해라면서요. 그래서 붉은색으로 강렬하게 이렇게 벽도 둘러보았어요. 이제 청레몬의 신년 운세를 진짜 봐봅시다. 어디서 볼 거냐면 그냥 네이버에 칠 거예요. 신년 운세. 작년에도 이렇게 봤어. 평생 운세부터 봐볼까? 두고두고두고 청레몬의 평생 운세. 리더십이 풍부하고 적극적으로 주동적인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내 평생 운세가 주동적인 역할을 <laughs> 하는 것입니다. 그렇구나. 남과의 경쟁이나 어려운 일을 두려워하지 않고 해결합니다. 사람 사귀기를 좋아하는데 활달하여 사람을 끄는 매력이 성공과 출세의 요인입니다. 사소한 것에 구애받지 않고 도량이 넓은 편이며 마음속의 생각을 스스럼 없이 드러냅니다. 아, 왜 이렇게 기분이 좀 그렇지? 마음속의 생각을 스스럼 없이 드러냅니다. 맞는 것 같긴 해요. 사람과의 관계에서 스스로 나서지 않아도 주변에서 가만히 두지 않으니 어쩔 때는 피곤하기도 합니다. <laughs> 아니, 전에도 이런 내용이었나? 왜 이렇게 낯설지, 내용이? 이 사주는 그 기질을 잘 못 활용할 경우 장점이 단점이 되어 독단적이라는 소리를 듣거나 타협할 줄 모르고 고지식한 사람으로 주변에 비춰질 수 있습니다. 장점은 장점대로 단점은 단점대로 잘 조절해줘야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빨리 올해 운세나 봐야겠다. <laughs> 2026 총운. 자신의 의지를 적극적으로 표출할 수 있는 운의 흐름을 맞이한 덕분에 매사에 넘치는 자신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오, 첫 문장부터 좋은데? 넘치는 자신감으로 목표를 위하여 적극적으로 도전해 볼 수 있는 좋은 계기가 옵니다. 헉, 정말요? 더불어 안주하고 있던 틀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독립적인 환경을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해야겠습니다. 어? 이는 앞으로 삶을 위하여 발전할 수 있는 기반이 될 수 있으니 자기 개발을 위하여 도전하는 자세를 견지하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많은 시간과 노력이 그 가치를 인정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본분을 지키며 충실하게 한다면 이러한 고비를 넘기고 좋은 기회를 받게 될 것이니 묵묵히 자신의 일에 노력을 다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극복한다면 뜻하는 바가 절로 이루어져서 대성의 길을 걸을 수도 있습니다. 허! 뭐지, 왜 이렇게 좋게 나왔지? <laughs> 항상 신중하고 또 신중한 자세로 성급하지 말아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당부까지. 그리고 한편으로 올해에는 시작은 쉽지만 마무리가 잘 안 되어 끝이 안 좋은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시작보다는 마무리에 신경을 써서 일을 끝까지 깔끔하게 처리해야 합니다. 오, 헉! 얘들아, 나 올해 떡상할 수 있나봐. <laughs> 아, 진짜 웃기다. 와, 왜 이렇게 좋게 나왔지? 아니, 제가 좀 깜짝 놀랐던 게 중간에 안주하고 있던 틀에서 벗어나 자신만의 독립적인 환경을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해야겠습니다 라는 문장이 있는데 제 올해 목표 중에 하나가 퇴사하는 거거든요. <laughs> 저는 올해 목표가 퇴사예요. <laughs> 그것도 빠른 시일 내에. 그래서 좀 신기하다. 이렇게 나오니까. 얘들아, 나 올해 떡상하나 봐. 직장운도 볼까? 취업운이나 직장운이 평이하다 상승해가는 한 해입니다. 이 시기에 직장에서 자신의 위치를 더욱 튼튼하게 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일을 우선적으로 하면서 주변 동료와의 관계를 돈독하게 해야 합니다. 때로는 일에 집중이 잘 되지 않아 취업운이나 직업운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일에 집중하는 시간을 늘리고 다른 일에 신경이나 시간을 빼앗기지 말아야 그 기운을 붙잡을 수 있습니다. 또 한편으로 올 한 해 직업운은 안정을 추구해야 어울리는 운세이니 공직이나 일반 사무직의 경우에 더욱 그러하겠습니다. 이러면 퇴사하지 말라는 거잖아. <laughs> 퇴사하지 말라는데요? 그러니까 퇴사하지 말라는데? 안 되는데? 나 퇴사할 건데? 금전은 평소보다 재물에 대한 욕심이 <laughs> 많아지고 큰 재물을 가지고 싶어하는 욕구가 생깁니다. 자신의 일을 통해서 재물을 얻기도 하고 그 이외에 재테크나 투자를 통하여 이익을 얻기도 합니다. 오, 진짜? 새로운 아이템이나 기회를 통해서 물길이 트이는 운에 해당하므로 적극적인 삶을 지향하면서 목돈 마련에 적기로 삼을 수 있는 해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패션이나 사치품을 사고 싶어하여 <laughs> 큰 지출이 발생하는 시기이니 불필요한 물건을 사지 않고 실속이 있는 쇼핑이 필요하겠습니다. 근데 마지막 줄이 너무 웃기네. 제가 동생이랑 최근에 무슨 얘기했냐면 컴퓨터 바꾸고 싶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아니, 크게 컴퓨터에 문제가 있진 않아요. 근데 이제 저는 좀 그래픽이 중요한 사람이라 최근에 셉토다 플레이할 때 그래픽을 계속 다운시켜가지고 플레이했더니 <laughs> 그게 좀 불만이었거든요.
그래서 야, 나 컴퓨터 좀 바꾸고 싶어. 나 한 이 정도까지 생각하고 있거든? 그러면서 둘이 컴퓨터를 막 찾아봤단 말이야. 아이, 불필요한 물건을 사지 않고 실속 있는 쇼핑을 해라. 알겠습니다. 참아볼게요. <laughs> 아, 네이버 용하네, 진짜.